싸면서도 고소한 앞다리살이 풍미 돋우죠.
5,000원에 10,000원에 이렇게 상추까지 이렇게 주시면 진짜 남는 게 없으실 것 같은데.
그래도 문경에는 약초리 브랜드니까.
그래도 맛있잖아요.
<laughs> 김동준 씨는 정말 맛나게 드시더군요. 세상을 초록빛으로 물들이는 노구가 반가운 계절.
야, 요 미나리예요, 미나리.
야, 이게 미나리예요, 선생님?
예, 요 부추. 요건 뭔지 모르겠네. 요 밭에 있는 건 마늘.
아, 와.
와, 연탄재 이렇게 얌전히 쌓아놓은 거 오랜만에 본다.
그 마을 자체가 약간 한적해가지고 힐링 받는 것 같아요, 지금.
그러네. 야, 이거 뭐야, 이거. 아, <laughs> 영업중은 이게 무슨 나이트클럽 같네.
되게, 되게 한적한 동네에 덩그러니 식당 하나가 있네요, 이렇게.
근데 이게 지금 범상치 않아요? 이 집이 대기 손님 앉는 의자인 것 같아. 이거 들어가면 뭐 밥이 있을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근데 가만 보니 도시 밥집들과는 분위기가 사뭇 다른데요.
아니, 제일 처음에 백반 촬영 시작할 때, 예.
네.
백반집은 촬영을 할 수가 없으니까 이 프로는 진행할 수 없다. 왜? 좁아갖고 카메라 들어갈 자리도 없다. 진짜 이거 그 집 보고 그런 걱정을 했던 그 집이 바로 이 집이네.
진짜. 아, 이렇게 좀 되게 뜬금없이 식당이 없을 곳에 있어가지고.
정말 옛날 집이다. 네, 사장님 여기 근데 이거 언제 쓰신 거예요? 지금 이런 가격 없어요.
예.
이거 고쳐야 되는 건데.
아니, 백반이 5,000원이라니요?
이거는 언제 쓰신 거예요?
야, 가격이. 지금도 지금 저 가격으로 받으시는 거.
한 10년 됐어요.
10년?
예.
세상에. 살림이 커지기는커녕 지금 쪼그라들었겠네. 이걸 어떻게 해?
많이 남기지는 못해도 또 시국이 이렇잖아요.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러는데 전부 다 또 어려운 사람들 있고 나보다 더한 사람들도 있을 끼고.
5,000원이면은 사실 요즘 김밥 한 줄도 4,000원, 5,000원, 그리고 샌드위치도 그렇잖아요.
우리 손주한테 5,000원 주면 안 받아. 안 받아.
괜히 문전성시일까요?
우리 네 사람이요. 태우 씨 자리 있는가요?
온 동네 사람 다 불러 모으는 단돈 5,000원짜리 백반. 절찬리 상영 중, 아니, 영업 중입니다.
이게 이제 알려진 지도 이제 얼마 안 됐어.
자, 5,000원 백반의 위험입니다.
요건 돈나물이고, 요거는 톳이고, 요거는 망초라고.
망초?
예. 요새는 부드럽잖아요. 그러니까 요새 먹고 조금 더 크면 독해서 못 먹어. 그리고 요건 냉이고.
요건 냉이고, 잉?
딱 요즘 산과 들에서 나는 봄나물을 필두로 군더더기 없이 젓가락 가는 반찬들로만 근사하게 차려냈더군요. 이야,
2, 4,
알았어.
10가지 찬입니다.
백반 2인분에 10,000원입니다.
아, 5,000원이면 진짜 요즘은 상상도 못하는 가격 아니에요.
진짜. 아유.
커피 한 잔 가격이잖아요.
이거 벌써 돈나물 나왔어.
아, 이거 돈나물이에요, 이게?
예, 돈.
수분이 많으면서 아삭한 돌나물.
돈나물 주니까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고춧가루 좀 적게 하고 양념을 조금 해야지 이거 나물 맛을 느낄 수가 있어요.
예. 되게 아삭아삭해서 약간 오이 먹는 느낌도 나고.
그럴 수 있지.
예.
일제강점기 즈음 우리 땅 지천에 깔려 망초라는 이름이 붙었지만 맛 하나만큼은 망하지 않고 흥한 나물.
봄. 근데 망초도 쌉싸름하면서 끝에 단맛이 살짝 있네요. 굉장히 맛있어요.
지금 신선할 때요. 이게 지금 밭에서 나고 그런 거거든 다.
<laughs> 주부들은 알겠지만 사실 먹긴 쉬워도 차리기가 어려운 게 백반인데요. 5,000원 밥값 받으며 주인장께서 또 얼마나 부지런을 떨까 싶어 황송해지더군요.
이거 얼갈이 배추 다 떨어졌는데 이거 또 달라 그러면 안 되는데.
<laughs> 참 민망하지요. <laughs>
아니, 안 줘도 괜찮아. 어?
마음대로 줘요.
어. 아유, 너무 미안하다.
음식엔 가격이 있지만 인심엔 값을 매길 수가 없는 법.
사극 처음 해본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찍어봤는데 이렇게 긴 호흡으로 찍어본 거는 처음이에요, 이번이.
대하 드라마의 주연, 그것도 왕 역할을 입체적으로 훌륭히 소화했지요.
연기 경력이 거기 계신 분들 다 합치면은 한 500년 되는 것 같았어요.
그러면 그동안 이제 제일 이제 저기 힘이 돼주는 사람이 최수종 씨.
아, 천사의 천사.
아, 천사요?
진짜 천사의 천사. 너무 멋있어요. 전 보면서 선배님 보면서 진짜 많이 배웠어요. 연기적인 부분도 그런데 제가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모습도 엄청 배웠어요.
옛날에 잠깐 들은 얘기가 <clears throat> 현대물을 할 때하고 이 호흡도 달라져야 된다고 그래?
아, 많이 다르더라고요. 원래는 뭐 들어오세요 일반적으로 얘기하면은 <clears throat> 들라게 들라게 <laughs> 진짜 들라게 진짜 호흡이 많았어요. 전체적으로. 그래서 막 세트장에서 다 같이 촬영하면은 배야. 그럼 저도 장군. <laughs> 평소시에 이렇게 얘기 안 하잖아요. 평상시에 선생님 하면 이상하잖아요. 그냥 그런 얘기 있잖아요. 남자들은 요새 젊은 친구들이 얘기하는 게 제일 좋아하는 반찬 3개만 딱 돌려 먹으면 돼요. 제육볶음, 돈가스, 국밥. 이거면 이제 평생 먹을 수 있다고.
그래서인지 이 댁에선 유일한 고정 반찬이 젊은 사람들을 고려한 이 돈가스라고 하더군요.
차가운데 약간 급식에 나왔던 돈가스 느낌이라서 옛날 느낌이에요.
그렇게 맛있나?
<laughs> 사실 제 연배는 이 맛을 잘 모릅니다.
그럼 이 쑥국 같은 건 안 먹는 거예요? 이 지금 쑥국 나왔는데.
돌나물에 망초, 쑥국까지 5,000원 한 장에 봄이 줄줄이 딸려옵니다.
너무 맛있다. 진짜 5,000원에 진수성찬이잖아요. 돈가스도 나오고. <laughs>
이야, 이 완벽한 한상.
여 사장님. 근데 하루에 몇 인분이나 팔아요?
예. 거진 한 100인분 나가는 것 같아요.
오. 그럼 가격 언제쯤 올릴 계획이에요?
모르겠어요. 올해도 올리려고 야야 손님들이 1,000원만 올리라 2,000원만 올리라 이렇게 하는데 그냥 하는 대로 하다가 우리가 옮기는 것 같으면 이 자리를 옮기는 것 같으면 올리자 이래갖고 지금 안 올리고 있어요.
근데 사장님 뭐 저기 하시는 거 보니까 세상에 지금까지도 화 한 번 안 내셨을 것 같아요.
맞아요.
예? 그죠?
11시부터 3시까지 딱 4시간 영업 후 축구장 3개 크기의 논밭을 일굽니다. 식재료값 크게 들이지 않고 가격 유지하려면 이 방법밖에는 없답니다.
어머니 근데 장사도 하시고 요거까지 하시면 힘드시겠어요.
힘은 들어요. 힘은 드는데 가격이라도 조금 이루기 위해서는 그 가격을 받기 위해서는 내가 이렇게 노력을 해가지고 그래 줄라고 애를 쓰고 있어요.
밥값이 싸다고 어딘 맛도 헐값일까요?
요거는 된장 넣고 요거는 그냥 뭉치는 걸로. 망초는 향이 매우 너무 진해가지고 된장하고 고추장 좀 하고 그래 노래 버물르면 그런 게 다 이제 좀 가만히 되지 뭐.
반찬이 너무 많으신 것 같아요.
그 반찬이라
저 메추리랑 밥 한 공기만 더. 네.
뭐 손님들은 올리라 올리라 그러지만은 그 올리는 게 그렇게 안 쉽더라고요. 차라리 그만 내가 조금이라도 더 노력해가지고 내놓으면 맹 그 가격 받아도 맹 거기 거긴데 하고 그렇게 해서 그래 이적지 그래 받지요.
되게 자주 오세요 여기?
단골이에요. 오늘도 여기 일부러 먹으려고 왔어요.
단골. 아 진짜?
예.
이 집에 자주 오신다는데 뭐 때문에 와요? 석쇠불고기? 야, 우리 저것도 안 먹어볼 뻔했다.
전국에서 다 와요, 전국에서.
싸서 그런 거 아니고?
싸서 그런 게 아니고 너무 맛있으니까요. 요새 사람들 맛집이라고 싸다고 오는 게 아니잖아요.
분위기에.
맛있다고.
저거 시켜도 2만 원이네요.
이 댁의 히든 메뉴는 돼지 석쇠라고 불리는 석쇠 불고기인데요. 프라이팬에 1차로 달달 볶고 나서 연탄불에서 2차로 불향까지 더하는 문경 별미 중에 별미랍니다.
아, 또 뭐 이거, 아, 상추도 나와?
이게 10,000원어치요?
300g에 육박하는 돼지 석쇠 불고기 한 판에 단돈 10,000원입니다. 둘이서 백반까지 다 먹어도 2만 원이면 족하니 감사하다는 말이 절로 나오지요. 게다가 백반에서 이미 엿본 주인장의 실력 어디 가겠습니까?
너무 맛있다. 어휴.
<laughs> 그것도 문경 약돌 돼지랍니다.
여기 저 문경 오면 약돌 약돌 그러는데 그게 무슨 이유입니까? 뭐 왜 그런 걸 얘기를 해요?
아니, 모르겠어요, 그거는. 난 그거는 모르겠어.
제가 갑니다, 그거는.
어?
예.
어떻게?
진짜 약돌이라는 돌을 갈아 먹여가지고.
아,
문경에서 나는 거정석을 갈아먹인 소나 돼지는 냄새도 없고 살도 쫄깃하다네요.
저는 문경 촬영하면서 약돌돼지 꽤나 많이 먹었거든요.
어.
이렇게 석쇠 해주시는 거요. 여기가 제일 맛있어요.
아, 불맛도 이렇게 고기구이 이런 거 할 때는 상당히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불맛이 오롯이 살아있네.
맞아요. 근데 이건 꼭 상추랑 싸 먹어야 될 것 같네요. 저도 이제 상추랑 싸 먹으면 딱 알맞은 간이 되는 것 같아요. 약간 짭조름함이 있어가지고 매콤하고.
싸면서도 고소한 앞다리살이 풍미 돋우죠.
5,000원에 10,000원에 이렇게 상추까지 이렇게 주시면 진짜 남는 게 없으실 것 같은데.
그래도 문경에는 약돌이 브랜드니까.
<laughs> 김동준 씨는 정말 맛나게 드시더군요.
제육은 선생님이 약간 기름 있어서 감칠맛이 확 있는 거면은 이거는 제육보다는 담백한 맛에 좀 가까운 것 같아요.
아니 뭐 무슨 동준 씨가 뭐 틀린 얘기 하겠어. 정말 진심으로.
<laughs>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렇게 온몸으로 봄을 먹을 일이 흔할까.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진짜 이거 다 넣어가지고 비빔밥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거 이것도 응.
비빔밥 해 먹으면.
여기 양푼 하나 주세요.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나와.
아이고 감사합니다. 선생님 제가 하겠습니다.
아이고.
그냥 다 넣을까요?
이것도 다 넣어. 이것도 다 넣고, 이것도 다 넣고. 다 넣어.
다 넣을까요? 도라지도. 냄새가 너무 좋다.
한국인이라면 이 반찬들을 보고 어찌 비빔밥을 떠올리지 않을까요? 소박한 나물들이 전하는 건강과 행복, 이 정도면 참으로 족합니다.
저런 미남이 해준 거 언제 먹어보고.
이제 오시는 손님마다 다 양푼 찾겠는데요, 선생님.
이 메뉴 이제 양푼 비빔밥 생기는 거예요. 생각해 봤을 때, 아, 지금 내가 마지막 봄을 먹었구나 라는 기분이 드는 밥상이네. 폐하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나하나 맛볼 때는 나무 한 그루 한 그루 이렇게 자세히 본 느낌이었다면은 비빔밥으로 비벼서 딱 먹었을 때는 한 발 물러나서 좀 약간 숲을 본 느낌이었어요.
전하의 드넓은 가슴과 같은 말씀이시옵니다.
김동준 전하와 맞상을 봤다니요. 황공무지로소이다.